안녕하십니까. 해석이되어야 마음에 남는다 신동명입니다. 오늘도 논어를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한 강의 박진감 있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강의에 이어서 어, 유자왈, 어, 유자가 두 번 계속 나오는데 시작하겠습니다. 유자왈 신근어의 언가복야 공근어례 원치욕야 인불실기친 역가종야, 이렇게 구성된 문장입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유자왈, 유자가 학이편에 세 번째로 나왔고 요 뒤에 한 번 더, 다음에는 유약이란 이름으로 나오는데, 아무튼 공자님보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나고 공문 십철에는 들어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학이편에 세 번이나 나오고 정도로 봐서도 어, 대단한 인물이다, 이렇게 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속으로 보겠습니다. 신근어의 언가복야 보겠습니다. 신, 신은 믿을 신자로 믿음, 이렇게 일단 믿음으로 놓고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주어가 되고 서술어가 되고, 서술어는 근, 가깝다, 가까이 하다, 가깝다. 어가 전치사, 전치사는 뒤에 명사를 목적어로 갖고 오기 때문에 어, 이게 목적어입니다. 어디 어디에, 뭐뭐와, 어, 뭐뭐를 다 포함하는 그런 전치사인데, 여기에서는 의, 옳음, 옳음에 가깝다. 믿음이 의에, 의에 옳음에 가까우면, 언, 주어, 언, 언은 말이겠죠. 말, 말, 말이, 가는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가 서술어고 서술어를 도와주는 뭐뭐 할 수 있다. 복, 얘는 복으로 발음할 때가 있고 부로 발음할 때가 있는데, 복으로 발음할 때는 회복하다, 회복하다, 아니면 돌아오다, 광복할 때 이렇게 쓰죠. 아니면 실천하다, 실행하다, 그런 뜻으로 쓰입니다. 두 번째로는 부라고 읽을 때가 있는데 부, 이거는 다시, 주로 부사일 때 그렇게 많이 쓰는데 부활절 할 때 부, 부활, 다시 살아나셨다 할 때 부 이렇게 쓰는데 지금은 여기 실천하다, 아, 실천할 수 있다 이렇게. 내 믿음이 옳음에 의에 가까우면 말이 실천될 수 있다 이렇게 야는 종결어미 뭐뭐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그러면 뭔가 부드럽지가 않습니다. 믿음이 의에 가깝다 하는 것 자체도 부드럽지 않고 갑자기 말이 실천될 수 있다 하는 것도 조금 어색하고, 그래서 주자는 요 신을 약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약신, 요걸 우리가 쓰는 말로 바꾸면 약속, 약속으로 어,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약속이 의에 가까우면 그 말이, 그 약속이 실천될 수가 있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약속은 어, 일반적인 어, 의에 해당되는 약속도 있지만 어, 공약, 허황된 약속, 어, 부정적 의미의 약속을 포함하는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해석을 하면, 부정적 의미, 공약 같은 걸 다 포함하는 그런 약속이 그 중에서도 특히 의에 가까운 약속이면 그 말이, 이 말이라는 게 약속이겠죠. 이게 신하고 같이 가는 이렇게 그 말이 이루어질 수, 실천될 수가 있다. 그렇죠? 공약 같은 건 의에 가깝지 않으니까 실천될 수가 없고, 어, 아주 진실한 어, 옳음에 가까운 약속은 어, 실천될 수가 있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처음부터 믿을 신이 어, 약신, 약속 이렇게 어, 다른 뜻으로 우리가 많이 안 쓰는 뜻으로 해석이 돼서 어, 신근 어의 처음부터 조금 해석이 어려웠는데 이렇게 바꿔놓고 어, 요 언, 말과 신이 같은 어, 부류의 의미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신근, 어의, 언가복약. 다음 거 보겠습니다.
유자왈 신근어의 언가복야 공근어례 원치옥야 됐습니다. 치옥야. 공, 공손하다, 공손함. 그렇죠? 그래서 아까와 같이 이거 주어, 서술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예, 공손함이 예에 가까우면 원, 멀리하다, 치욕을 멀리하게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겠습니다. 아까 앞에 문장하고 대꾸가 돼서, 그러면 여기에 공손함도 조금 부정적 의미를 포함하는 그런 의미로 공손한데 위선자가 하는 공손들, 공손함 이런 것도 포함을 하고, 뭔가 아첨하기 위한 공손 이런 걸 다 포함한 의미로 공. 그런데 그런 공손함이 예에 가까우면, 예에 가깝다는 건 진실한 공손함을 말하겠죠. 그런 진실한 공손함이 있으면 원치욕, 치욕을, 우리가 보통 쓰는 그런 치욕을 멀리하게 된다. 멀리할 수 있다. 앞에 가짜가 있었는데 여기는 아예 포함이 안 됐지만 치욕을 멀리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신근어의 언가복야, 약속이 의에 가까우면 그 약속한 말이 실천될 수가 있고, 공근어례 원치욕야, 공손함이 예에 가까우면 치욕을 멀리할 수가 있다. 명예는 얻지 못하더라도 그래도 치욕, 어디 가서 치욕을 당하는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고, 인불실기친 역가종야 했습니다. 인불실기친 역가종야, 이 부분이 좀 어려운데, 이 인자를, 인자를 어, 주자는 의, 의지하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의지하려는 사람이 주어로 의지하려는 사람이 불실, 잃지 않는다. 기친, 그의 친은 좀 넓은 의미로 부친, 부모님뿐만 아니라 친척, 아니면 친지, 친구, 넓은 의미로 그 자기와 친한 사람을 잃지 않는다면 또한 가종, 종을 또 주자는 주로 해석을 해서 종주, 주인으로 삼을만 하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가가 얘를 보조하는 캔의 역할, 조동사이기 때문에 얘가 서술어, 그래서 종주라고 주인으로 삼을만 삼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인자를 자기가 의지하려는 사람이, 어, 공자님이 어, 천하를 주의할 때 어, 다른 나라에 가면 그 뭐 어디에 머물러서 그 사람을 좀 섬기거나 아니면 그 사람을 좀 받들거나 이럴 때 이 인, 의지하려는 그런 의지하려는 사람이 사람을 따져볼 때 불실기친, 그 친한 사람을 잃지 않는다면 또한 그런 사람을 주인으로, 어, 종주로 삼을 만하다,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보통 요인을 그것으로 인하여 전치사나 아니면 접속사로, 접속사로 해석을 해서 여기서 말하는 그것이라는 건 앞에서 말한 의, 신, 신의 의과 공의, 공의 례, 이런 것으로 인하여 그 친한 사람을 잃지 않는다면 또한 종을 존중하다, 존경하다, 존중하고 존경할 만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자 하는 그런 해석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는 주자가, 그래서 우리가 주자가 쓴 주자 집주, 논어 집주를 보시는 분들은 아마 이렇게 대부분 해석이 되어서 의, 인을 의지하려는 사람, 주는 종주로 삼는다, 이렇게 조금 어, 해석을 해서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그냥 부드럽게 인하여, 그것으로 인하여 존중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자 하는 어, 얘기도 있습니다. 학설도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보면 신근어의 언가복야는 언을 얘기를 하는 거겠고, 공근어래 원치욕야는 행을 얘기를 하는 거겠고, 인불실기친 역가종야는 교, 사귐을 얘기하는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말을 의에 옳음에 가깝게 하면 그 말은 실천될 수가 있고, 행동에 있어서 그 공손함이 예에 가깝게 하면 치욕을 멀리 할 수가 있고, 치욕을 당하지 않을 수가 있고, 인 그것으로 인하여 위에 있는 것으로 인하여 사람들을 사귈 때 그 특히 그 가까운 사람을 잃지 않는다면 또한 종주로 아니면 존경할 만하다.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 자기와 가까운 사람들하고 관계를 계속 잘 유지하고 어, 싸우지 않고 잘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게 어렵다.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아주 존경받을 수 있다, 종주로 모실 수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